도중에 황녀님이 자신의 고국이 몰락한 과거를 말하자 선량한 기사는 슬픔에 눈물을 머금으며 물었지.
오, 그 유야 정토라는 곳이 정말 멸망한 거야? 다시는 안 나타나는 거야?
범인이여? 그대의 진심 어린 연민은 본 황녀를 감동시키는구나. 그대에게 말해도 괜찮겠지? 유야정토는 불멸이라 언젠간 다시 세상에 나타날 것이다.
정말? 어떻게 해야 고향이 다시 나타나? 클레한테 알려줘. 제발 부탁이야.
그렇게 진심으로 물어본다면 나에게 고요한 낙원, 둘도 없는 사랑, 시간과 바람이 있으면 소생시킬 수 있지.
으이, 재연은 그만하고 요점만 말해봐. 흐흐, 우리에게 부탁했으니 알려주지. 우리가 바로 불꽃기사 클레의 친구, 운명의 인도자야. 너도 어서 같이 해.
간증자이자 인도자이며 꿈의 편집자인 여행자 등장!
<laughs> 정말 좋군, 정말 좋아.
들은 다 정상적인 역할인데 왜 나만 황궁의 괴종식의 역할이냐고. 빠꾹빠꾹, 유야정토 시간으로 12시 정각입니다.
술을 마시기 싫으면 주스도 괜찮으니 걱정하지 마.
그럼 주스를 마실게. 이 맛으로 줘.
A few moments later.
으아, 카즈하!
아, 큰일이다! 왜 갑자기 취한 거지? 설마 방금 마신 게 주스가 아닌 건가?
마셔. 조금 마셔봐.
이런, 실수로 알코올이 들어간 주스를 꺼냈나 봐. <laughs> 미안해.
야.
많이 마신 것 같으니 본론으로 돌아오자. 중요한 일이 있어서 날 찾아온 거지?